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랩 아일랜드 신레전드 스토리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이거 그 전설 퀘스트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거 벌써 다 전설 quest all clear 하신 분이 계신다고 하네요. 어, 굉장히 빠르시네. 여기 프레파라트 다리입니다. 여기는 어, 천사랑 좀비 나와요. 어, 천사 좀비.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열파 공격합니다. 열파 공격. 아, 이 열파, 아, 열파, 열파를 싸가지고, 아, 이거 열파무효 캐릭터가 하나 있으면, 이디는 좀 아닌 것 같고, 이디. 이디는 열파무효는 별론 것 같아요. 고대종 초대인은, 초대인은 좀 쓸만한데, 일단 편성 이렇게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열파를 이제 내는 게 천사적이기 때문에, 그 천사한테 초대임이 들어가는 이제 칼리파가 좀 잘해줘야 될 것 같아요. 칼리파. 아, 아마테라스 갖고 왔습니다. 삼진 아마, 아마테라스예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뽑은 거 고양이 아이스 팬덤 얘 갖고 왔습니다. 얘가 지금 삼십 렙밖에 안 되는데, 그다음에 긴타로, 어, 이제 얘 이제 삼진이죠. 아, 아, 아직 삼진 안 나왔구나. 자, 천사의 움직임 느리게 하고 혼신의 격을 한다. 요걸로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열, 열파 때문에, 열파 때문에 좀 까다로운데, 아, 열파 때문에 좀 까다로워요. 열파. 열파, 그 이디가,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캐릭터 중에서 열파 데미지 무효 캐릭터가 이디가 하나 있긴 한데, 이디는 그 제가 한번 써봤는데 별로 이렇게, 아, 열파 무효를 이렇게 그 열파 무효 캐릭터로는 이제 별로인 것 같아요. 아, 좀 더 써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여기서 뺐습니다. 자, 고기방패는 이게 천사랑 좀비 나오니까 라면하고 무도가만, 무도가만 있으면은 이제 뭐 충분할 것 같아요. 자, 무도가, 무도가 쟤는 또 좀비 킬러도 있고 좀비한테 맷집 좋죠. 아, 돈 잘 버네. 아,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돈 잘 벌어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그, 그 열파, 열파 공격을 어떻게 잘 피해가냐. 아, 이게 이제 핵심이 될 것 같은데. 일단, 아, 이거 뮤트를 가지고 그랬나? 칼리파, 아, 자, 긴타로하고, 아, 이거 너무 빨리 뽑았다, 이거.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뭘 뽑아야 되지?
자, 열파 공격하면 안 돼요. 자, 아, 좋아요. 자, 열, 열, 자, 매직 걸어야 돼, 매직 걸어야 돼. 제, 저, 아이고, 저거. 야, 야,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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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아, 좋아요. 자, 자, 야, 열파 내면 안 돼, 열파 내면 안 돼, 열파 내. 아, 지금 열파, 열파는 지금 못 내고 있고. 아, 좋아요. 지금 매직 잘 들어갔어요. 아, 자, 캔, 캔 잘, 야, 열파, 열파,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좋아요. 야, 열파, 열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아, 자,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클, 야, 어유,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너무 어렵다. 어, 야, 자, 자, 다 잡았다. 아, 또 나온다. 자, 칼리파가 가서 칼리파가 초댐으로, 어, 지금 계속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천, 아, 좋아요. 좋아요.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자, 칼리파가, 아, 칼리파가 사정거리 밖에서, 아니, 안 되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저 열파. 이거 아누비스 본능을 해방시켜야 되나? 자, 일단, 일단, 아, 사정거리가, 아, 그 코스모를 가져와야 되나? 아, 이거 머리가 복잡해지네. 아, 좋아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이거 고민입니다. 이거 아누비스 본능을 해방시켜야 되는지 고민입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할만한데. 근데 열파 캐릭터가 계속 나오겠죠? 아, 이제까지는 제가 열파를 잡을 때 코스모로 했어요. 근데 지금 여기 좀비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코스모를 못 갖고 왔는데, 어, 일단 클리어를 했습니다. 아이고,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이제 어떤 분이 저한테 질문을 하셨는데, 그 꽤 이제 궁금하신가 봐요. 이제 무슨, 무슨 질문이냐? 무슨 질문이냐면은, 아니, 이걸 왜 안 쓰냐? 그 플래티넘 티켓, 이거 왜 안 쓰냐? 이거 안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안, 이건 저 이제 안 쓰는 이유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이거 플래티넘 티켓을 갖고 있으면 이렇게 울슐의 현황을 보기가 참 편해요. 어, 굉장히 편하죠. 어, 뭐가 있는지 이게 보기, 한눈에 이제 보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너무 좋아서. 이게 너무 좋아서 갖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이제 중요한 아주 의미 있는 이유가 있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